과학과 기술의 숨가쁜 발전에 힘입어 우리는 지금 눈부시게 빠른 속도로 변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와 공동체의 모습도 공동체주의에서 초개인주의로 급격하게 변화하면서 리더십의 양상도 변하고 있습니다. 리더십에 대한 기존의 정의들이 여전히 유효하다면 그것은 집단 내에서의 영향력, 공동의 목표 달성을 위한 상호작용, 그리고 리더와 팔로워 사이의 관계 속에서 작동하는 어떤 과정으로서의 리더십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정의는 우리 시대의 본질적 요구 앞에서 일정 부분 한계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외부에서 주어지는 영향력 이전에 나 자신에게 설정한 규범을 따르며 나 자신을 이끄는 자기 리더십의 차원이 중요해졌습니다. 내가 나의 리더가 된다는 것은 내가 동시에 리더이자 팔로워가 되는 것을 의미하며 이것은 단지 자기개발의 언어로 환원될 수 없는 보다 근본적인 철학적 사유의 영역에 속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미덕이 중용에 있다고 보았습니다. 중용이란 어느 한쪽으로 기울지 않는 절제된 상태로 용기와 무모함 사이, 절약과 인색함 사이, 긍지와 허영 사이의 균형입니다. 이러한 덕목들은 외부의 기준을 따르는 것으로는 도달할 수 없고 오직 자신의 내부에서 설정한 규범을 스스로 따를 때 실현할 수 있습니다. 자율적 존재로서의 인간은 타인이 정한 기준을 따라 움직이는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가 설정한 도덕률을 살아내는 존재일 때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칸트가 말했던 내 가슴 속의 도덕률은 바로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외부의 리더십이 아니라 자기 내부의 리더십에 귀를 기울여야 할 이유를 제시해줍니다. 그렇다면 자유로운 존재란 어떤 의미일까요? 자유란 단순히 외부의 강제나 간섭이 없다는 상태가 아니라 스스로가 자기 존재의 주권자임을 인식하고 그 인식 위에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누군가의 인정과 기준에 묶여 거기에 자신을 내맡기고 그 안에서 기술적으로 더 유능해지려는 자기개발의 노력으로는 부족합니다. 사회적 규범에 적응하고 조건과 능력을 갖추는 것으로 충분하다면 그것은 외형의 성장일 뿐 진정한 리더십은 자기 내면에 대한 철학적 성찰이 함께할 때 비로소 성립됩니다. 스스로에게 어떤 존재로 살아갈 것인지를 묻고 그 질문 앞에서 책임지는 철학의 태도가 초개인주의 시대의 리더십의 핵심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것은 거창한 전략이 아니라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은 무엇이며 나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끝없이 던질 수 있는 철학적 용기입니다. 자유로운 사람은 자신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내 마음과 직관을 따르는 용기를 가진 사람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은 나 자신뿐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훌륭한 일을 하는 유일한 길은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수많은 기술적 진보와 사회적 변화 앞에서 우리는 그저 반응하고 적응하는 소비자가 되는 대신 철학적 질문을 던지는 존재가 될 수 있을까요? 나는 지금 나를 이끄는 힘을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그 힘은 어디에서 시작되고 있는가?